뒤졌다 아브렐 십 년. 딱대.
응. 이진강 옷이 아니고.
딱대. 제가 패턴 좋게 주세요.
그 일단 손가락 잘라야 되는 저가는 좀
아 씨 인간. 새끼 바로 알 것 같아. 아 뭐 접근을 못 하겠어. 그래 이럴 줄 알았다 씨.
바로 비벼 헤드 하나 있어.
헤드 박혀있음.
이거 다음에 띵 패턴 바로 나오면
아 어디 가세요 씨. 아우 미친. 아우 쳤어 씨.
쳤어. 어, 뭐 좋은데?
제가 쳤는데요? 제가 쳤는데요?
띵이 아니네.
제가 쳤는데요? 제가 쳤는데요? 제가 쳤다니까요?
보석이없어요, 암수. 딜라 좀 해요.
네. 아우!
헤드로, 헤드로. 블럭 헤드딜러가 세 명. 혹시 방어구슬이나 먹어라.
아 저거 먹으려다 맞았잖아요.
음.
가요, 중앙.
이제 슬슬
끝나고 오시람수.
네. 아 씨 맞아. 아 나 왜 Q를 누르냐? 병신이냐? 띵이 나올 수도.
띵의 사운드가 들리기 시작했어.
상상 속의 띵과 싸우는 중.
진짜 띵.
띵.
어깨는 바꾸고 감. 예. 나를 이렇게 헤드를 꾸며줬구나.
여유가 있어 아주.
뭐지?
상자지원 암수.
미친년.
음식을 안 먹어. 왜 와?
아 진짜 내 백 퍼센트 신화를 무시, 어, 실패하려고 그냥 아주 안간히를 쓰는 거야. 아르, 아브레라. 추하다 씨. 어?
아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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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드 하나.
헤드 헤드 하나 아닌 것 같은데 이거?
나 못 가, 잠깐만.
아니야, 하, 하나 맞아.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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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달려.
와 메테오 때문에 안 보여. 와 뭐야 저거.
정말
밀레트 이거, 이거 암수할게.
냄
생존, 생존.
아 씨발.
다들 거칠어.
이걸 실패할 줄이야.
거친.
이거 안 나올 거라 믿고 나도 같이 맞딜해버려.
아씨, 카운터
띵!
띵.
아니 나와버렸네.
는 간다는 거임.
이것도 맞고 가라는 거임. 까비.
아 까비.
파이팅!
가브레스도 이 미, 살짝 미소 짓는 거 킹 받네.
섭추님이다.
<laughs> 음.
노랑색.
이 또한 아창섭의
하인파.
은혜가 아닐까요?
캣빵 위에 거가.
보라색. 여기 가, 여기 가.
어. 버럭버럭 보라 보라 보라.
다음 보라색.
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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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라.
음.
왜 이렇게 신났는데? <laughs>
흰색, 흰색, 흰색.
흰색 그다음 흰색.
화이트, 화이트. 여섯 시에요.
화이트라고요?
음.
화이트 화이트 워시.
파랑색, 파랑색.
백인 백인 우월 중인가요?
네.
확실히 케이케이케이단에 가입할 만해.
아, 오케이.
역시 확실히 유학생이요.
확실히 게이단이야.
홍근 옐로우몽키 조용해주세요.
게이샤네 그냥.
뭐야?
대감수?
내려가서 캣빵 암수.
네.
난 바로 빨아버려 그냥.
그래.
아, 싸가지 없는.
한 번 더 할 이런.
존나 맛있다.
카운터, 카운터.
카운터.
똥.
아 똥 똥 똥 똥 똥 빼요.
셀리안, 똥, 똥, 큰똥 빼, 큰똥 빼. 셀리안이 오면서 암수해줘.
어디 갔어 이년. 암수.
음.
아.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가운데로.
어,
셀리안이 드디어 암수 던져가지고 이게 이번 판 깨겠다.
아, 스펙
응.
꼽주냐? 꼽줘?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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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빼고.
역시 나쁜 남자 기질이 있어. 개빵. 역시 차도남이야.
나이스, 저가 좋았다.
한 번 더, one more time 쇼.
Baby one more time.
헐.
와.
어, 와, 레트님.
인정상.
그거 재훈님 같은 사람한테 말하면 모른다고요.
저 알아요.
그렇지 마세요.
알아요?
살짝 무시 스무스한 거 다 알고 있어.
서인영.
<laughs> 서인영.
칠오일오.
아, 이름 주얼리, 주얼리.
서인영 인성 터진 것도 알아요?
어, 잠깐만! 집중하게 해주세요.
님만 집중하면 돼요.
자, 블랙홀일 수 있어요. 블랙홀일 수 있어요. 사라지는 걸 수도 있어요. Whatever.
초가속 스킬 쓰 절대 초가속 스킬 났어.
찾아, 찾아. 여, 세 시, 여섯 시를 봐줘. 내가 구 시에 볼게.
여섯 시 여섯
다섯 시인 것 같은데?
여섯 시,
시.
어차피 어차피
여섯 시.
아, 나다. 아, 나 아닌데?
패턴은 안
나네?
레트님 레 레트님이었어.
아프다는 거임.
아, 나, 아야, 나, 나임, 나임.
보석이, 보석이 없어요.
나, 깜짝.
카운터, 카운터, 보석이없어요. 아, 아, 암수하지 마라.
나 왜 이렇게 부르는데?
아껴야 돼, 아껴야 돼.
아후.
여기서 각성기 써서 처형당해.
가운 가운데 살짝 암 살짝 쿵?
아, 나 몽환의 낙인 처음 걸림.
놔주세요.
뭐임?
예. 내가 안 걸리고 있어서.
아, 왕자준 아래 보라고. 우리 루멜로스 감수성 채워줘야 된다고.
응. 예? 뭐 그 이거 헤드 어디 쳐도 헤드인
이거 올약점이잖아.
이거 올, 올 헤딩.
거 아니었어?
블랙홀, 블랙홀, 블랙홀. 아니다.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암수, 암수, 보석이 없어요.
똥똥똥똥똥똥똥똥똥똥똥.
어.
어.
아, 이거 김민웅은 안 되네.
아 뭐야. 아 살짝 돌아가서 맞았네.
힘들어.
<laughs>
씨발 생복해 때릴까 했네.
똥 빼, 똥 빼.
똥, 큰 똥.
똥똥똥.
예, 좀만 집중. 오쉣 암수. 카운터.
나오면 나옴.
여기.
어, 뭐야, 짧아.
블랙홀, 시발년.
씨발년 욕인데요?
오쉣.
오!
오씨에스는 육인데요.
혹시 여긴데요?
죄송해요. 그냥 패드립 할까요?
미안해. 맞긴 하네.
<laughs>
<laughs>
왕자지원 암수. 가운데로. 끝까지, 네, 끝까지. 차차차차차.
십일, 일, 십일, 칠.
음, 한 시로, 열한 시로. 찾는 거, 삼육 봐줘요. 구십 볼 테니까. 어, 나이스. 밀레트 암수.
똥, 큰 똥. 작은 똥이네. 어, 이거 왜 안 돼, 이게.
응.
한 번 더.
앞에 주시.
애들.
인생 씨벌.
어! 아, 그만 좀 해라.
가운데로.
나 누워있어요.
캐퍼 암수해요. 이래, 그냥, 그럼.
그냥 뒤, 그냥 뒤래 뒤래 뒤래.
큰 똥, 큰 똥.
똥, 똥.
똥, 저가.
어, 재훈.
그냥 저,
어!
이렇게 블랙, 블랙, 아이고, 아이고.
아! 쉴드가 들어가 있긴 한데, 아이고, 이거.
괜찮나?
어.
풀정상. 다섯 시로.
아 자꾸 스팸 눌러.
가운데 보고, 찾는, 셀리 암수, 셀리 암수.
진짜 찾기.
똥이라서 빼고 빼고.
어.
진짜 찾기 나올 수 있어요.
음.
나올만한데.
낫은 그냥 피해버려.
안 낮춰가.
아, 기분 나빠.
난 나 그냥 안 해, 안 쳐, 나는, 씨.
한 번 더.
아, 개, 케.
나쁜 심보 바로 처벌.
아! 아, 미친.
아이요.
끝나고 루메루스 암수.
아, 나 이것 때문에 물약 두 개나 빠져. 세 개 빠져, 이걸로.
내가 기상기가 없거든요. 좀만 좀만 기다려보세요.
나도, 나도, 나도.
음.
쉴드 좋고.
넣었음. 뭐야 이거.
카운터, 카운터, 카운터. 안정산이에요.
저 어차피 힐 밴이거든요.
네.
아, 확인이요.
아, 힐, 힐 주지 말라고요.
아, 확인이요. 일, 십일, 일, 오.
칠, 십일, 칠, 오.
안 그래도 왜 저 사람한테 힐이 안 들어갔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었어.
저도 하나 빨았거든요. 아무 생각 없.
찾기일 수도 있어요. 찾는 거 삼육 봐줘요. 구십이 분.
삼육 없음.
아홉 시, 아홉 시.
아홉 시, 아홉 시, 아홉 시.
어우 느려. 나야. 사람들 나야.
좋은데?
길 밀었어요.
좀만 밀면 가요. 카운터, 카운터, 카운터.
어.
나야 들기름.
곱삼, 곱삼 뿌릴 자리로 죽지 말고 집중.
아, 이거 똥 개 아파.
오씨, 뭐야. 피어 왜 이래.
나 좀 잘하는 듯?
나 왜 안 생겨? 됐다.
이상한 소리 하지 마. 졸리니까. <laughs> 나 기다렸다가
아, 왜 끝에 생, 왜 끝에 생기는 거람?
야, 어떻게 하는 짓이 똑같냐, 스카 둘이. <laughs>
내려가면 루베루스부터 암수할게요.
에...
한 번 더.
어우, 그냥 열받게 하네.
메이플.
케어 되는?
케어가능, 케어가능.
아니 케어 된다는데 왜 셀라 어디 가냐고.
아, 저는 이거 맞으면 안 돼요. 맞을 게 있고 안 맞을 게 있음.
섭섭해.
비비는 거.
이거, 이거 진짜 맞으면 안 돼. 이건 진짜 맞으면
이건
이거 주, 어,
안 돼.
진짜 맞으면 안 돼.
셀라님 암수할 거예요. 끝나고.
네.
비벼 보석.
됐어요.
비렸어, 비렸어.
오케이 이거야.
반정산 낫.
안정산.
어씨.
일, 웬, 이, 오.
일, 웬, 이, 오예요.
일 파티 아래, 왼 일곱 시.
송이선 빠져.
내가 저거 할게.
앱방 파이팅.
어떤데?
그 그게 있었다고.
좋은데.
브랜드 어때요?
좋아. 이거야. 셀리 암수. 아, 없, 없겠구나.
저가 저가.
그 캐팡 암수.
네, 이거 하고.
어, 씨발.
호사해.
아, 어디 가냐 계속.
이것도 비비는 거 같은데.
아,
맞으면 안 돼.
열받게 하네.
겁나게 비벼 그냥.
씨발.
레드님 한 번만 줄 수 있어요?
네네.
레드님 저 풀정산, 풀정산하고 아드 빨게요.
밀레타 암- 밀레타 암수.
네.
암수 누구예요?
밀레트 암수라고요.
네.
네, 던져주세요.
지금 지금 사실 할 게 너무 많아갖고.
아야야.
네.
아우 씨.
한 번 더, 한 번 더.
싸가지 없어.
광자지원 암수.
아, 나 없다. 저 이거 풀어줘야 돼.
카운터 치고, 카운터 치고 풀어주죠.
끝나고 끝나고. 응. 아, 미친놈 억지로 왔어 씨.
불정산 곱삼
풀정사. 빨리
풀정산이에요, 풀정산.
끝에 곱삼 끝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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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최대한 끝에, 최대한 끝에.
도망가.
음. 이 새끼 씨 어디까지 가냐?
야, 나 너무 어려운 게 나왔어. S는 진짜 너무 어려운데?
그렇긴 하네.
사라지 안 사라지는 거 브리핑 해줘요.
여섯 시 여섯 시 여섯 시.
아홉 시, 어, 네.
오케이. 암수 오샷이에요.
아, 나 초학생 빗나갔어. 인생 살기 존나 싫다.
지금.
안 보여.
다들 그냥 허공에 날렸어요. 병신.
케어 살짝만 돼요. 첫 번째 타.
음, 암수 안전성.
이게 맞는다고?
헤드로 웬만하면 뭐예요?
음, 케어 중, 케어 중.
팩트, 팩트, 팩트는 이거 맞으니까 안 보인다는 거임. 장판이. 슬슬 저거 생각해야 되나? 그거?
저가 이거 아니야. 이건 그냥 가운데 저가.
어, 이건 아니고.
보석이없어요. 오, 와장창문. 보석이없어요. 암수해줬으면 좋겠어요.
아,
반정산 씨예요. 이거 아마 가운데 가서 저가.
아, 진짜.
카운터.
나 속 나가네 씨.
카운터.
I'm ready, I'm ready.
이거 가운데 가서 저거 하는 걸 수도 있어요. 그거 맞아요.
어, 나 잘못 걸렸다. 아,
응? 이거 완전 동결 걸렸는데?
저거 했는데 완전 동결이야?
그니까. 이거 살아야 돼.
이거 스페이스다 했다.
사람 뒤로? 아이고.
살아야 돼.
아, 됐다.
아, 살았다. 씨부레.
나이스.
믿고 있었다구.
정산. 암수했어. 앞에.
아, 자꾸 어디 가세요?
일 빨라서 설마 안 차진 않겠지?
네, 무조건.
풀정인데
풀정산.
제발!
아우, 진짜.
하고 갑시다. 하고 갑시다.
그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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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 가. 그때 가요.
안전하게 안전하게.
오히려 이득이야.
두 번 터지고 가는 거 생각해요. 열 줄.
아직 아니야. 무력해야 먼저.
응, 영 줄.
어디?
셋이.
셋, 셋이, 셋이.
셋이, 셋이.
셋이 셋이.
이거 끝에 가 있다가 두 번 빵빵 터지고 가는 거예요.
아드 하나 남음.
음. 이제 불핑 최대한 줄이고 두 번 터지고 가는 거예요.
나도 하나 남았어.
한 번.
들어가. 암수 내가. 패턴에 좀만 집중. 빵. 한 번 더 빵.
각성기 쓰지 마세요. 각성기 쿨타임 생각.
음. 수학성기 아껴야 돼.
헬짭이에요.
불정산이에요. 저거 하는 거예요.
뒤로 가야 돼요. 딜 욕심 금지.
카운터. 카운터.
세 시.
슬슬.
아직. 지금
어, 지금이다.
사라졌다가 나올 거예요.
세 시 쪽에.
풀딜. 각성기 쓰지 마세요.
아야, 앞견.
음.
다음 조각으로 씹음.
음.
아,
무조건 초각이에요.
카운터.
어, 어.
슬슬 풀정산 갑니다. 아리아 올리고 피하고 나서 조각성이에요. 피하는 거 생각.
뒤져 이 새끼야.
어우, 그냥 열받아 죽겠네.
즐겨 즐겨 그냥 나이스.
뒤져 이 새끼야. 아우.
나이스.
고생하셨습니다.
아, 즐겨 즐겨.
악몽의 아브렐슈드 떴다.
카드 잘 뜬다.
좋은데?
아우 진짜 질겨 씨.
아유.
아우 즐긴다.
고생했어요. 아, 이거 처음에
고기가 너무 질겨요.
수고 수고 수고.
우리 하기로 갈 건데 담배 피고 피고 삼십 분에 다시 모일게요. 저 배, 배 아파가지고 겸사겸사.
어, 예, 전혀 안 해도 돼.
네, 알겠습니다.
오, 뭐야?
오케이.
어, 뭐야, 저거 떴다.
오오오, 배경이다.
어, 어, 떴다.
우와.